방영된 슈룹 14화에서는 권희관의 진짜 정체가 윤왕후의 둘째 아들이자 전 왕조의 유일한 핏줄인 이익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것을 알게 되는 임화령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윤왕후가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 토지선생의 아들과 자신의 아들을 바꿔서 키웠다는 사실까지 알 수 있었는데요. 이후 임화령은 이호를 찾아가 태인세자의 사인을 재조사해달라 말했고, 그런 그녀에게 이호는 태인세자의 죽음을 재조사하는 것은 자신이 역모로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꼴이라며 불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성남대군에게 승정원 일기마저 훼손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임화령은 어쩌면 가장사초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며 그것을 찾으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이호가 먼저 박경우에게서 가장사초에 대해 묻는 장면을 볼 수 있었죠. 아마도 그것이 박경우가 이호를 손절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후 임화령은 박경우를 불러 가장사초에 대해 물었지만 자신에게 남아있지 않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가장사초는 박경우의 집에 있었죠. 하지만 이후 임화령에게 가장사초가 남아있지만 임화령이 볼 수 없는 내용이라 말한 박경우는 결국 임화령의 설득에 감당할 수 있겠냐 물었는데요. 그런 그에게 긍정의 답을 전한 임화령이었고, 태인세자의 사인이 음독으로 살해가 의심되지만 선대왕이 이를 덮었다는 사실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임화령은 이호가 태인세자가 독살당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이후 이호가 자신의 방에서 무언가를 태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권희관은 임화령에게 세자를 죽인 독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세 개의 독 중 어떤 독이 세자를 죽게 만든 것인지 똑같은 시체를 보고 간수라는 것을 알게 되는 임화령이었죠. 그리고 세자의 처방전에 간수가 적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임화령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곧바로 윤왕후의 집으로 가 그녀의 아들을 본 임화령은 충격에 빠지는데요. 다리가 불편한 줄 알았던 그녀의 아들이 너무나도 멀쩡히 걷고 있었죠. 그리고 그녀에게 진짜 이익현은 어디에 있는 것이냐 물었는데요. 그때 그는 태인세자의 검안서 원본을 찾기 위해 조국령에게 간수를 먹이고 있었죠. 이후 임화령이 이익현이 세자를 독살한 사실을 알고 있었냐 윤왕후에게 물었고, 그녀의 물음에 윤왕후는 몰랐지만 알았다고 해도 막지 않았을 것이라 말했는데요. 그 말과 함께 대비가 시작한 일이라 말하며 자신이 왜 그것을 끝내야 하냐 임화령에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조국영에게서 태인세자의 검안서 원본이 궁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익현은 그것을 찾으려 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임화령이 등장하며 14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 예고에서는 이제 거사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토지선생의 말이 나왔고, 성남대군은 임화령에게 왜 검안서가 임화령에게 있는지 물었는데요. 누군가를 찾아간 이호는 오랜만이라 말하고 있었고, 대비를 찾아간 임화령은 이제 그 다음은 누가 될 것 같냐고 묻고 있었죠.
그리고 대비는 황원형에게 권희관을 자신에게 바치라 말하고 있었고 이호는 검안서를 손에 넣으면 지체 없이 누군가를 죽이라 말했는데요. 이후 권희관이 역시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피가 묻은 칼을 든 채 어디론가 걷고 있었고 임화령은 어디론가 급히 달려가고 있었는데요. 이후 대비가 임화령에게 다 끝났다고 말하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 대비의 다 끝났다는 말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궁금해지는 부분인데요. 예고만 놓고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권희관에게 이호가 죽음을 당하게 되고 그것을 본 대비가 모든 것이 끝이 났다 말하는 장면이 아닐까 생각했었죠. 하지만 어쩌면 모든 것을 대비가 막고 임화령에게 다 끝났다고 말하는 대비의 모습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예상이 맞다면 이호에게 달려드는 권희관의 칼을 대비가 대신 맞게 되고 이후 권희관이 이호를 죽이지 못하고 잡혀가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렇게 대비는 이호에게 날아오는 칼을 대신 맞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 이후 임화령을 만난 대비는 그녀에게 이제는 자신의 아들도 함께 지켜달라 부탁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권희관이 이호를 죽이는 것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역모도 끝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이후에는 청하의 건강에 문제가 생겨 쓰러지는 장면에 대한 내용이 전개될 것이라 생각되죠. 과연 이호는 자신을 대신해 죽음을 맞이한 어머니를 보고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